나름대로 그 그런 부분도 전부 다 다 문중이라는 개념, 또 연장자라는 개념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분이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반론하고 제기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계속 싸움밖에 아니, 그게 바로 싸움입니다. 일단은 사과라는 그 부분을 좀 강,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사숙님, 호법원장님, 어떻게 그 총무원장의 사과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예.
예, 내가 말씀을 드렸지만 난 감정이 없다. 사과는 감정이 있을 때 하는 거거든요. 감정이 있을 때. 서로 감정이 있을 때 이제 사과를 하고 그시는 것이지. 난 무슨 그, 그 감정은 없어요. 개인. 물론 내가 이제 못 들을 소리도 들었죠. 여기서 이제 공개는 아니하겠습니다만 그건 그래도 사람이라는 것이 감정을 갖다 보면 뭐 이제 소리가 나올 수도 있죠. 그 원래 생각과 다른 소리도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부분들은 이제 그 나도 그러는데 남이 그럴, 그러는 것은 난 그런 것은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과니 뭐니 그런 것은 다 구태 필요가 없다. 이제 다만 우리 종단이 잘 될 수 있도록 아까 이제 그 여기 좋은 말씀은 다 하시되 이제 그 종회장님하고 내가 그런 얘기 그 오고 갔는지 나 그건 몰라요. 전혀. 나 그건 이제 종회장이 그 나한테 그런 소리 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현, 현, 현장에 종회장 없으니까 물어볼 수도 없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식으로 나가서는 종단 진즉 잘 됐어요. 잘 됐어요. 그런 식으로 안 나가기 때문에 지금 종단 이, 이 모양 이 꼴이 됐지. 그 지금 이제 종회장은 나한테는 그래요. 나한테 몇 번 가서 이제 우리 같이 하자 해도 말을 안 듣는데 어떡하느냐. 나한테는 그런 소리 했어요. 종회장 거꾸로. 근데 나는 그건 어떤, 어느 사람이 진실된 건지 난 그건 믿을 수가 없어요. 이제 그 부분에서 나는 이제 그리고 내가 이제 그 종단 화합하는데 내가 나 때문에 지금 종단이 깨진, 날 핑계는 됐지만은 지금 현재 엄연히 그것은 아세요. 종회하고 집행부 싸움이야, 이건. 종회하고 집행부 싸움이지 호법원하고는 다투는 게 없어요. 아까 이제 그 뭐지 호법원장이 이제 뭐 저 하면은 그 저기 저 초심에서는 다 무효시키겠다. 나 얘기했는데 그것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 왜냐면은 그 특별법 자체가 즉 특별법에 보면은 삼원장이 합의하에 청문회 위원장을 이제 그 저기 저 하기로 했는데 아무런 합의 없이 총무원장이 일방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게 난 무효다고 나 그걸 주장, 주장한 것이 그건데 엉뚱하게 아무개 아무개는 절대 안, 했, 안 한다고 그런 말로까지 이제 여기 뭐 제주도 사회까지 이제 그 편지에서 내가 일일이 달리면서 변명할 것도 없고 사필귀정 나중에 다 바로 되겠지 하고 내가 말아버렸는데 그 이제 그 말이 전체적인 맥락은 쏙 빼버리고 그 자기 유리한 것만 쏙 빼다가 그렇게 퍼뜨리면 그건 안 된다는 거죠, 내 얘기는.
제가 저 사수 저, 알았어요.
내가 얘기 안 했다는 거야, 했어.
그러니까 이제 나도 안 한 걸 했다고 하고 했던 걸 안 했다고는 나도 안 하니까 지금 그 우리 사숙님이 내가 하나만 묻고 싶은 게 에, 원칙을 지금 주장하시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종회에서 원칙을 지금 지키면서 해와서 지금 종회하고 같이 가시는지 나 그거 하나 묻고 싶고요.
아니.
지금 이번에 그 비상대책위에서 나를 상대로 에, 이, 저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요, 업무정지. 여기에 보면 채권자들에게 일일 천만 원씩 계산하라고, 내가 아주 물러나지 않으면 이렇게 천만 원, 하루에 천만 원씩 내놓으라고 이렇게 무리하게 요구하는 사람, 내용도 있고요. 이, 이제 지금 법원의 판단은 이런 겁니다. 에, 신문 전체 취지를 종합하여 소명되는 다음 사정들, 즉 총무원법 제오 조에 의하면 총무원장 유고 시에 내가 만약에 탄핵이 됐다 하더라도 직제 순위에 따라 부원장, 총무부장 순으로 권한을 대행한다라고 정하고 있고, 지금 종헌정법에 그렇게 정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조항에 달리 중앙종회의 의결로 채권자 송석창을 직무대행자로 정할 수 있다고 볼 근거가 없다. 채권자 송석창이 총무원장 직무대행자라고 주장하는 근거인 종단 비상대책위원회 설치한, 에, 설치에 관한 특별법 이천십사 년 시월 칠일 제백십육 회 임시중앙종회에서 채무자에 대한 불신임 안건이 가결되었음을 전제로 이천십, 나를 이제 불신임안을 했다는 거예요. 그걸 전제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 제정된 것이나 이 일, 일자에 채무자에 대한 불신임 결의, 나를 채무자라고 합니다. 에, 결의 자체가 무효인 이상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자 효력 정지 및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 결정, 이건 제가, 내가 냈던 겁니다. 그것도 내가 승소했던 것인데요. 에, 이런 역시 적법하게 제정되었다고 보기 어려운 점 에, 아래에서는 보는 바와 같이 채무자에 대한 이천십오 년 사월 십육일자 백이십 회 임시중앙종회에서 불신임 의결 이라고 한다. 적법하게 행해졌다고 보기 어려운 점 등에 비춰볼 때 채권자 송석창이 채권자 한국을 태고종의 적법한 총무원장 권한대행자 지위에 있다고 보기 어렵고 달리 이를 소명할 자료가 없다. 따라서 이 부분 신청은 대표권 없는 자가 제기한 것이어서 부적합하다. 채권자 송석창의 신청에 대한 판단, 기록 및 신문 전체의 취지에 비춰보면 다음 사정이 소명된다. 원로회의법 제칠 조 일 항에 의하면 원로회의는 중앙종회가 결의한 중앙 삼 부 원장 불신임 인준권을 가지고 동조 제이 항에 의하면 원로회의 인준을 받지 못한 사항을 중앙종회가 재심의해야 한다라고 정한다. 그런데 이 사건 불신임 결의에 대하여 원로회의가 인준을 하는 등의 절차를 거친 바 없다.
채권자들은 이천십오 년 사월 십육일 제백이십 회 중앙, 임시중앙종회에서 원로회의가 중앙 삼 부 원장 불신임안을 접수한 날로부터 십오 일이 경과한 때에는 인준한 것으로 간주된다라는 취지, 원로회의법을 적법하게 개정하였다고 주장하나 종헌 제팔십육 조에는 종법의 제정 또는 에, 개정을 제안은 총무원장, 중앙종회의장 또는 중앙종회의원 십 인 이상이 발의하여 중앙종회 재적위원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라고 정하는데, 중앙종회가 그, 그와 같은 절차를 거쳐 원로회의법을 적법하게 개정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삼. 중앙종회법 제삼 조에 따르면 중앙종회의원의 재적위원 수는 육십일 명이고,
다 읽어봤습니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 왜 이러냐 이 얘기를 하냐면, 지금 계속 중앙종회하고 같이 가면서 이런 위법한 행위를 하고 거기 가서 박수치고 그 자리에 참석하신 분이 원칙적인 종법을 논의하기 때문에 과연 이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걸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다 읽어봐. 다 알아.
또 그 자리에는 정말 같이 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같이 손들어가면서 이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이런 것까지는 오늘 전혀 얘기하려고 온 건 아닙니다. 내가 그래서 아까 인사말에서도 사숙님과 나의 관계를 일절 다 뺐습니다. 그거는 서로가 잘했다는 얘기밖에 안 나올 거니까. 근데 자꾸 사숙 그걸 재논의하니까 내가 이러한 것을 지금 읽는 것은 지금 종회에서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자기가 법을 다 무너뜨리고 어, 자기 마음대로 어, 지금까지 일 년이 넘도록 해왔습니다.
아니, 회의가 아직 안 끝났어요.
그것을 옳다라고 하고 내가 그러다라고 나보고 물러가라고 한다는 것은 이건 옳지 않다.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런 저런 얘기하면 우리가 어떻게 합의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 나, 나도 얘기 좀 해야겠어. 예, 나, 난, 그 불신임하고 어쩌고는 종회에서 이루어진 호원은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아니 그 자리에 계속 계셨잖아요.
회의, 회의에는 참석을 했습니다. 회의는 참석을 했어요. 하지만 참석하더라도 호법원장이 거기서 역할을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야말로 없어 앉아서 구경하는 것뿐입니다. 그것뿐이에요.
그,
내가 투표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발언권은 참고 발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결, 결의권도 있는 것도 아니고 한데 왜 그럼 갔느냐? 그러면은 내가 묻습니다. 이제 그 사원장에서 후보, 총무원에서 후보원장 뭐 회의 있으니까 나와 주십시오. 한 번이라도 했으면 내가 갔어요. 한 번이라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게 종에서는 아, 우리 사원지 이제 협치합시다. 아, 그럼 가야죠. 후보원장 자격으로. 가야죠.
근데 그거 잘 법을 집행할 수 있는 분이 거기 가서 잘잘못을 한마디 말없이 지켜봤다.
그래서 간 것뿐이지. 아, 아니, 오, 오, 참.
그걸 인정하고 박수 쳤다. 이게 아 저 저 저 아니 저기 저 공뉴스에 나오는 비디오 테이프가 지금 우리가 받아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다 있습니다.
그건 법 집행이, 그건 좀, 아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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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그, 그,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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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는데, 그건 호법원은 그건 종회에서 이루어지려고 호법원이 가서 감나라 대충하는 건 간섭이에요.
아니 스님 발언도 다 있다니까요.
아, 그 참고 발언이에요. 참고 발언이었어요. 혀라, 자꾸 하라고 해서 딱 한 번 했어.
아까 참고 발언에서 그 법을 아니 아니 그 법 그, 아니 그러니까 그 법이 옳으니까 그렇게 하라.
내가 여러 번도 안 하고.
그 법이 틀리니까 하지 마라. 이 정도는 하셔야 될 일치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건 이제 그 법이 옳지 않다고 내가 얘기했지. 옳지 않다고. 옳지 않다고 했죠. 옳다고 했어? 옳지 않다고 했고, 이제 어쨌든 이제 난 그렇게 이제 그, 거기서 오라니 갖고 가서 참석, 그걸 저 참석하는 거예요. 옆에 앉아서. 종은 저거 그렇게 참석하도록 돼 있어요. 내가 이제 참석이 필요 없는데 오라고 해서 난 안 가요. 절대. 절대 안 가요. 이제 필요한 회의만 가지. 제가 뭐, 뭐, 저, 내가 개인 돈 다니면서 뭐, 나 돈이 그렇게 많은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그랬는데 난 가서 해도 호법원을 호법원 할 사안, 발언도 그거에 관한 것만 하지 종회하는 것을 내가 관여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삼권 분립권 존중해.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데서 이제 일이 시작이 돼야 됩니다. 근데 상대방을 무시해서 상대방을 내, 상대방을 내 걸로 만들자 하면 이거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난 그렇기 때문에 가더라도 항시 종회, 종회, 집행부, 그, 비상대죠. 거기 있는 건 나 존중해줘, 항시. 존중해주지. 아, 그게 아니다. 니 뜻대로. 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난 원래 그렇지도 않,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물론 살다 보면 그럴 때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이지. 그거 놓고 무슨 내가 가서 뭐 소송을 했어. 내가 소송에 소송 당사자가 될 수도 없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번 징계 맞아요. 저, 아, 저, 그 이번에 이제 아까 다 아시잖아요. 기각된 게 맞는데 기각된 걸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나도 이제 종단은 종단법에 의해서 가야 된다는데 지금 왜냐하면은 종단법 우선이거든. 왜 그러냐면 왜 우선이냐면 지금 이게 그 전에 총무원장하던 우산 총무원장이 멸빈을 당했어요. 멸빈을 당했는데 사회법에다가 제소를 해가지고 멸빈 취소 판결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그 사람 우리 종단에서 복권된 줄 아십니까? 복권 안 됐어요. 왜? 왜냐하면 사회법에서는 비록 복권이 됐지만 우리 종단법에서 그 사람 복권 안 시켜주면 그 사람 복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종단은 종단법이 우선한다는 거예요. 나는 항상. 그래서 지금도 저거 기각됐지만은 현 우리 종단에서는 이제 그게 뭐 그건 사회에서 하는 소리고 종단 종회에서는 지금 합법이에요. 근데 이제 물론 저기 기각됐으니까 이번 내일 모레 종회에 어떤 판단을 종회의원들이 할란지 그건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건 종회에서 알아서 할 일이지 뭐 내가 감나라 대추나라 할 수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지는 않으니까 종단 내에서는 지금도 이제 그 뭡니까 탄핵돼 있는 거예요. 지금 사회법이에요. 우리가 사회법대로 가려면 종단법이 뭐 필요 있습니까? 부처님 당시에도 계율을 왜 그랬어?
그래서
국법 없어서 계율했어? 다 계율해서 이제 그것에 다 정했지.
이, 이건 아주 중요하니까 나도 나도 얘기 좀 하자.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아니 잠깐만요. 내가 이제 한마디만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네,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해요, 해.
아니 잠깐만.
들어줍시다.
에, 저, 정말로 이런저런 말 하면 나도 참 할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에, 여기에서 방금 내가 왜 이걸 낭독했냐면 우리 중앙, 중앙종회의원이 육십일 명이 정원입니다. 여기에서 그걸 명시하고 있습니다. 육십일 명이 정원인데 에, 만약에 열 명이 빠졌어. 빠졌으면 그걸 그 숫자를 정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걸 그래서 종헌종법에 결혼이 되면 한 달 이내에 에, 종회의장이 선관위에다가 에, 중앙종회의원을 선출해달라고 공문을 보내게 돼 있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두 달 이내에 중앙종회의원을 선거를 해서 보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늘 숫자를 맞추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이라고 딱 못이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 삼월 이십육일 이후에 한 번도 어, 보궐선거를 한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열여덟 명도 잘랐고, 또 그거 살려준다고 해가지고 열여덟 명 살려놓고 여덟 명 안 가니까 또 잘랐고, 이게 종회입니다 지금. 그래서 에, 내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것을 나하고 왜 할 말 없고 나하고 저 자, 자, 잘못한 것만 있겠습니까?
종회오장.
내가 육 개월 동안 잘못했으면 얼마나 내가 진짜 탄핵당할 만큼 육 개월 동안 잘못한 게 있느냐? 뭐 가지고 내가 탄핵을 당해야 돼? 잘못은 이거 수정해라 종에서 하면 내가 수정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육 개월 동안 잘했으면 또 무엇을 잘했겠냐고. 내가 육 개월 동안 내가 잘한 거 청문회에서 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청문위원장을 뭐 내가 내 마음대로 했다고 하는데 총회에서 정대근이를 해, 저, 합의해서 해놓으니까 해신이, 자운이 이 사람들이 살아있습니다. 어디 안 도망가고. 이 사람들이 그 사람은 지금 저 청문회 다, 청문회 당해야 될 사람을 이 청문회 위원장으로 했다고 계속 문제 제기를 하니까 그 사람이 사표를 내요. 그 저, 저 청문위원들끼리 앉아서. 그러니까 마침 그 자리에 내가 저 가니까 아 이제 이렇게 사표를 내는데 누구를 했으면 좋겠냐고 정대근이가 나한테 물어서 아 그럼 당신이 저 지명을 하고 나가면 되겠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지용 스님을 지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임명장을 준 것이고, 이게 그렇게 내가 물러날 만큼 잘못된 것도 아니고, 지금 계속 지금 스님 나보고 뭐 작년 팔월 달부터 내가 물러나야 된다. 내가 물러나 종단 잘 된다면 나 물러나겠다니까 지금. 근데 어떤 대안이 있냐 이 말이지. 대안을 내놔보라면 대안 안 내놓는단 말이지. 대안이 없어요. 지금 우리 종단이 왜 이꾸라지게 됐냐. 송석창이라는 사람이 총무원장이 됐습니다. 사 개월인가 있다가 사표내고 도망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나머지 운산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종단 재산 다 팔아먹었습니다. 지금도 그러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나를 쫓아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런 일을 안 한다는 보장이 어딨냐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그 이 화를 내는 것도 아니고 정말 종단을 어떻게든 한번 살려보자 해서 들어가 있는데 내가 사숙님한테 정말 창피해서 말하려다 하나만 공개 더 하겠습니다. 아니, 저, 저 사숙님 뭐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종회 의장이 문체부하고 그 문화재 관리, 문화재청하고 시, 서울시하고 저, 내 정말 눈물 나서 말 못, 안 하려고 하는데 어떤 공문을 보냈냐면 전 인공 총관장 스님이 태고문화 축제를 하는데 삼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그걸 예, 문광부에다가 이거 그 자료를 줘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썼다 영수증하고 다 자료를 줘야 되는데 그걸 안 주고 나갔는데 우리는 주었는지 안 줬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돈을 우리가 삼천만 원을 그 주었으니까 그거 달라고 갔더니 두 사람이 우리가 저 그걸 안 해줘서 두 사람이 징계를 먹었으니까 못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 받았어요. 못 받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연말에 가니까 시월달 가니까 지금 자기만 짜투리 돈이 천오백만 원 있는데 그거라도 갖다 쓰려면 갖다 쓰라고 해서 작년에 천오백만 원 받아서 썼습니다. 금년에 종무실장이 우리 동대 총동창회 우리 오기 동창회 하, 사정해서 이제 오천만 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천만 원을 이제 금년에 받게 됩니다. 근데 거기다 딱 공문이 왔는데 뭐라고 공문이 왔냐면 지금 종단 내부 사태가 있으므로 이 돈을 주면 안 됩니다. 주지 마십시오. 그래서 공문이 왔어요. 그 누구 이름으로? 종회의장님. 그래서 직원이 전화가 와가지고 돈 못 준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정해져 있는 돈을 너희들이 안 줄 이유가 뭐냐. 그리고 그 공문을 내놔봐. 그러니까 두 달 동안 그 공문을 안 주더라고요. 그럼 돈 내놔. 이래서 종무실장하고 다, 담당자한테 가서 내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종회의장 이름으로 와 있는 거예요. 종회의장이 나는 보냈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일단은 종회의장 직인이 찍혀서 온 공문입니다.